안녕하세요, 와리가리 코인입니다. 아, 어제 자고 일어났는데 어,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이 어, 뭐 단기적인 하락 파동을 좀 빠르게 이겨내주고 있네요. 음, 근데 이게 또 급하게 올라온 것들은 다시 또 급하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어, 많이 안 빠지고 음, 좀 잘 버텨주는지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어, 또 너무 이렇게 갑자기 또 슈팅이 나온다고 해서 막 또 추격 매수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전혀 급할 거 없습니다. 어, 어차피 지금 어, 뭐 앞으로 호재보다는 아직까지 뭐 악재들이 많이 남았잖아요. 뭐 그래서 뭐 급속하게 갑자기 뭐 얘가 뭐 육천만 원 가고 막 칠천만 원 한 방에 찍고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어, 시간을 좀 두고 음, 천천히 보면서 그냥 확실한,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, 안전한 시기 때, 음, 아니면 뭐 지금 이렇게 슈팅이 나왔다가 눌릴 때, 그런 자리에서 음, 손절을 짧게 잡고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여튼 다들 너무 숫자에 왈가불가 하지 마시고 자신만의 매매 원칙을 만들어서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셨으면 아주 좋겠습니다. 이상이고 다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내시고 뭐든지 매사하는 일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향후 언제든 좋은 기회가 생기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이상입니다. 안녕.